그러한 마음이 사라지는 것을 너무도 많이 보는.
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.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.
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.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. 주님.
하하, 성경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하하하하하. 아, 성경이 너무 재밌어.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분이잖아, 이거. <laughs>
예은아, 저기, 예은아? 예은아!
어, 어, 왜, 왜?
아니, 내가 불러도 보지도 않고 만나면 핸드폰만 하고 핸드폰 좀 줄여보는 게 어때?
싫은데? 내가 왜?
그럼 고난주간인데 이번만이라도 미디어 하나 골라서 같이 줄여보자.
음, 그럴까? 그러면 우리 함께 해보자. 예린아, 너 왜 안 먹어?
아, 이따가 먹을게.
A few moments later.
예린아, 너 아직도 안 먹었어?
아, 이따가 알아서 먹을게.
예린아, 그러면 우리 고난주간에 미디어 금식이라는 걸 하는데 함께 해보지 않을래?
음, 그래, 같이 해보자.
규현아, 규현아, 아, 노래만 듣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. 규현아, 규현아, 노래 그만 듣고 내, 아, 대화가 안 되네, 진짜.
Check it out, baby.
미디어 금식 실천하세요.